좌충우돌 삐
B급 감성 삐. 자, 오늘 먹어볼 것은 지코바 치킨. 짜자잔.
또로로론돈.
아, <laughs> 그러네. 아, 바로 시작이야? 금지어?
바로 시작이지.
바로 시작이었어?
한 대씩 맞는 거네.
트레비하고 치킨이라고 얘기했으니까 한 대씩이네. 왜 이렇게 약하게 때려요?
처음 시작이니까.
오늘 좀 세게 때릴라 했는데?
너가 먼저 시작하면 나도 세게 때리겠지.
한 대 더인가?
아니, 한 대인데?
아, <laughs> 까비. 오케이. 자, 오늘 일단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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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오? 오, 오, 내가 뭐라 했는데?
오, 뭐? 오랑, 오랑 다음에 뭐라 그랬어?
오랑. 아, 알겠다라는 걸로 했나?
아, 스트레스받게 하네.
존나 세게 때리네, 진짜. 씨. 뭐라 얘기해야 돼? 이거 상표 같은 거는 그냥 얘기해도 되지 아닌가?
안 되지.
숯불 양념구이랑 <laughs> 소금구이를 준비했어요. 자, 아이씨, 아, 이거 영어잖아, 이거, 씨. 이거 어떻게 발음하냐고.
지, 지읒, 지읒,
지읒, 지읒, 지읒 딱. 응.
지읒, 딱.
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한 대씩, 한 대씩, 한 대씩. 젠장.
아까 좀 세게 때린 것 같은데.
다음에 내가 때린다. 알고 있어라.
아, 예, 예, 예. 오케이.
와, 그래. 오케이.
첫 방이랑 많이
아, 영어 진짜 힘들어. 야, 영어 진짜 힘들어. <laughs> 상관없어.
아.
영어를 한 글자씩 말하는 것도 맞는 거지?
당연하지.
알았어.
아무튼 탄산수. <laughs> 이거 뭐죠, 이게?
초록색 음료수. 초록색 음료수.
아, 그래. 오케이.
<laughs> 그놈의 오, 오.
아무튼 먹어볼 건데 오늘 맛있게 먹고 방송 재밌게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이 치킨을 젠장.
<laughs> 아무것도 말하지 마, 그냥.
아, 나 너무 힘들어 벌써.
<laughs> 아, 끔찍하다.
아, <laughs> 가운데가 안 맞아요?
아, 이거 채팅 때문에 대화하는 그 <laughs> 모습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아, 일단 먹방해. 빨리 먹방 시작을 해.
나 너무 배고파. 나 좀 빨리 먹고 싶어. 양념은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. 머스타. <laughs>
<laughs> 줘, 빨리.
불닭.
아, 우리 즐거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즐거우려고 하는 거지. 근데 영어는 말하면 안 되지.
그치?
한국, 국어, 훈민정음 이걸 사랑해야지.
응, 딱. 아, 야, 이거 너무 매운데?
이거 불닭 소스잖아.
응.
<laughs> 무서워.
잘 잡아주네.
아,
역시 시청자가 가청자야.
뭐?
아, 야, 모서리.
<laughs> 뭔 소리 아니야.
아, 따가. 아.
와, 근데 진짜 어렵다. 진짜 어려워.
삐하. 누가 했어? 내가 했다고?
왜 눈을 감아?
아, 빨리 해!
왜 눈을 감아?
아우, 씨, 빨리 해. 아우!
밑에 보면 소스가 많아. 아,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따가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?
별풍선 두 개!
메뉴 이거 지.
잠깐만, 잠깐, 잠깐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너 방금 뭐라 그랬어? 뒤졌어. 삐박. 네, 그래. 다 죽어봐, 오늘 내가 첫방 때 사렸어.
<laughs>
좀 약간. 나도 피드백을, 개 같은 거. 아! 아무튼, 많이 얘기를 받아, 메뉴 이름. 야, 너 씨, 나, 아!
메뉴. 아, 그만! 이거 이름 뭐냐면, 지읒 닭집에서 매운 양념 닭. 매운 양념 닭이고 소금 닭이야.
말 못하는 사람 같아. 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너는 머리 감을 때 뭐 써?
나 머리 감은데?
응.
뭘 쓰냐니? 샴푸 쓰지? 야, 니가 뿅망치 쳐가지고 그 충격으로 씹었다, 떡을.
<laughs> 잘했어.
얼른 소스에 비벼 먹어주세요.
몬스? 아유, 훈민정음 이 새끼야. 훈민정음, 응?